또 베이컨 먹을 사람.
먹어볼게요. H마트 광어에 들어 세일 중이야. <laughs> 진짜.
퍼듀 갔다가 갔다가 이러다 펜실베니아 간다고 점점 조금씩.
서울 살롱 갑니다.
저번에, 저번에 저기 앉았었어.
근데 오빠가 말한
라면 땅. 짠!
짠.
되게 얄팍하게 깔려있다.
음, 너무 얇다.
<laughs> 아, 아니 육회가 되게 싸다고 생각을 했어. 십사 불이니까.
네?
이거 이거 그거야?
기미상궁.
노른자?
노른자 같이.
응? 노른자, 노른자. 아니, 고기 신선해. 아, 감사합니다.
음,
인주스럽네.
아, 기름값 뺀 거였어?
터트릴까?
좋아요.
기름, 기름값만, 술만.
네, 나 여행도 빼고.
뭐, 뭐, 어쨌든.
아,
이거는 뭔가 백김치랑 뭐 이렇게.
어, 밥이 약간 톱밥?
친구들 밥 한번 사줄게요. 이러면 한 번도 오케이.
우리 옛날에 거기 갔던 거기
한 삼백 불 정도 나오면.
우리도 지금 매달
아토보이.
근데, 근데,
몇 달러고?
김이야.
아빠도 뭐 해드려보면.
아, 진짜?
이걸로 먹을게. 되게 고소고소해. 김, 뭔가 김자반 같은.
근데 이거
아, 참기름이 진짜 좋은 거, 진짜 맛있는 거네.
음,
둘이 잘 만들 것 같아, 이거.
이거 거의 할참 수준이네.
어,
알참,
<laughs>
할참이지.
알참, 알참.
멸치볶음 같은 걸 섞어가지고.
음, 음.
어, 맞지? 약간 뭔가 김자반 같은 걸, 우리 뭐야?
맞아. 메뉴.
훔치러 갔어, 우리.
훔치러 왔어.
<laughs> 진짜 많이 변했다.
오. 와, 케이타운 장난 아닌데?
어, 조심해. 앞에 조심해. 한 이십 년 전에 여기 처음.
여기가 원래 곱창 스토리.
아.
아, 나 여기는 처음이야.
되게 핫한데요.
핫해, 여기?
아, 좋네, 좋네.
아, 완전 핫한데요.
아,
누룽지탕.
누룽지탕. 예.
막 약간 좀 그런.
근데 닭꼬치 굽는 거.
조식 먹으러 가볼게요. 조식 먹으러 가보자.
음, 맛있어.
Is it worth it having it?
Um, yogurt. I have some extra spoons.
오늘 조식은 요렇게 주문을 해서 먹어볼게요.
베이컨 줄게. 또 베이컨 먹을 사람.
피트니스 센터 들어가보자.
피트니스 센터에 꽤 큰데 다행히 아무도 없어요. 여기는 수영장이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기구들도 많이 있고. 오. 들어가자.
용님, 이 시계가 twenty million 달러가 넘는데요.
요거 앞에 요거?
어, 어, 이 시계가. 그리고 여기 하루 이용하는 사람 수가 알래스카에 사는 국민 수보다 더 많고, 하루 이용자 수가.
오. <laughs> 유튜버 지식.
대박이지. 어.
<laughs> 저게 미사일이라고?
어, 저 물고기 자리 앞에 있는 저게 미사일 흔적인데 저거를 일부러 냅둔 거래.
어.
미사일이 있었던 흔적이라도 두려고 저 벽돌이 그래?
어. 어. 아, 어, 저기.
어, 저게 일부러 여기 리터치를 하잖아.
어.
근데 한 세기 동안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를 눈으로 볼 수 있게끔 해놓으려고.
아. 일부러 요 색깔을.
어, 그래서 저거를 일부러 페인팅을 안 하고 저거.
오. 어, 여기 마켓 가보자. 어, 내려가는 거 아니라?
내려가면은 다이닝들 있고, 그 밑에 막 쉑쉑버거랑
아. 아, 그냥 식당이 있는 거?
식당들인데 되게 조그맣게 먹을 수 있게끔 뭐가 되게 많아. 사람도 되게 많고.
나도 처음 봤어. 저번에 왔을 때 몰랐어. 아, 신기하네. 향신료.
어.
안 비싸?
이렇게 비싸진 않고 이게 십오 불.
아, 음.
이제 이거 타고 다른 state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거야. 신기하지?
쉑쉑도 있고. 방금 체크아웃 했고, 오늘도 charge된 건 제로. 음, charge된 게 없어. Globalist 만세! <laughs> 여기는 하루에 valet이 구십오 불이더라고요. 그래서 valet 비용이랑 조식 먹은 거 전부 다 커버돼서 오늘도 charge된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러면 호캉스하고 이제 다시 뉴저지로 가볼게요. 여기가 어디라고? 아, 그러면 이 건물이 그건가? 비 오는데도 사람이 많네. H마트 광어에 들어왔어요.
여긴가 저긴가? 마트 오기 전에 미리 전화로 주문을 해놓고 찾으러 왔어요.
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보자. 지금 사 점 오 파운드고 구십 점 오.
어, 싸다. 십구, 십구 점 구구네. 파운드당.
오, 구십 불 정도. 원래 이십사 점 구구인데 지금 십구 불 구구로 세일 중이야.
럭키 비키.
<laughs> 진짜.
그것도 일, 한 칠 일, 아까 일주일밖에 안 했는데, 삼 일 뒤까지.
언제까지? 아, 와, 대박. 파운드당 오 불이니까 사, 한 이십 불 정도 싸네.
오.
오. 안망에 더즌에 칠 불 구구. 한 봉지에 일 불 구구? 너무 싼데? 그치? 근데 약과 맛이라서 일단 요거 하나. 매운탕에 넣을 쑥갓 하나에 이 불 구구. 양파 일 불 구구. 좀 싸네. 계산하러 가볼게요. 총 장본가는 백삼 점 오삼 나왔어요. 가서 광어 해먹자. 매운탕 양념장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된장, 된장 한 숟가락, 그리고 고추장도 한 숟가락, 고춧가루 두 스푼, 간장 하나, 맛술 하나, 그리고 참치액 두 스푼, 매실청 한 스푼. 이렇게 매운탕, 양념장 섞어놓고 매운탕 끓여볼게요. 양념장에 다진 마늘 넣어야 되는데 지금 통마늘밖에 없어서 다져가지고 마지막에 넣고 이렇게 썰었다고?
왜 그러다?
나박나박.
아, 괜찮아.
나박나박이니 통, 물을 통으로 썰면 어떡해.
이렇게 해서.
네. 야채들 넣고 통마늘 지금 다져가지고 너무 청큰데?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? 손질해놓은 거 한번 씻어가지고 안에 넣어줄게요. 양념장 해 먹는 동안 매운탕 이렇게 끓여놓을게요. 육수 하나, 요거 두 개 넣어줄게요. 여기는 이렇게 필렛으로만 떠줘서 직접 가져가서 썰어야 돼서 예쁘게 썰어줘.
응.
어? 지느러미 잘 썰어야지.
어,
오. 오. 제일 맛있는 부위. 마지막 피스. 마지막.
광어회 완성. 오늘 물로 짠할게요. 짠. 아우, 술을 못 마시겠다.
아, 여러분 한 입만 먹어보세요.
<laughs>
아, 진짜로 꿀맛 나 지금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나 아까 꿀 탔어.
일을 열심히 해서 그래.
아, 열심히 해서 그래.
어,
그나마.
어.
아,
와, 양이 근데 너무 많다.
엄청 많다.
음, 진짜 맛있어.
짠. <laughs> 탱글탱글해?
진짜 탱글해.
난 소금에.
근데
소금 찍어 먹어봐.
어.
은근히.
맛있군.
뭔가 달아.
음,
음. 조개. 쑥갓도. 쑥갓을 더 올릴까? 아마 다 익었을 거야.
그냥. 어, 다 익었어. 어.
어. 응.
무랑.
응. 무를 내가 나박 썰라 했는데 깍두기로 썰었어.
아,
초코. 아, 이거.
너무.
숟갈 올려줄까?
음, 괜찮아요.
와.
칼칼하게 먹고 싶어서.
네, 잘 먹겠습니다. 와,
국물 됐어요?
음, 고기 맛있다.
맛있어요.
매워?
아니요, 좋아요.
와,
딱 괜찮아?
깔끔해. 그러니까
깔끔.
깔끔하게 됐어?
두꺼워. 그리고 조미료가 많이 안 들어가서
음,
조미료 아예 안 넣었지?
그런지, 그러니까 채소의 맛과 어
응. 어?
너무 맛있어.
왜 칼칼하지? 그지? 어, 칼칼하다.
고춧가루. 어. 음.
아,
아, 좋다.
괜찮아?
음, 아.
많이 드세요.